선수들 출발합니다.
중학교 선수들이 이제 또 초등학교에 비해 훨씬 더 좀 파워풀한 힘이 느껴지겠죠.
네. 물살부터 많이 칩니다. 자, 사레인 선수가 가장 먼저 턴했습니다. 27초 90의 기록으로 정희윤 선수. 자, 1분 00초 10의 기록으로 정희윤 선수.
정희윤 선수.
자, 1분 00초 63의 기록으로 김지원 선수. 자, 3위는 1분 2초 82의 주승우 선수가 순으로 들어왔습니다.